목사님, 동서시찰의 서기로 계시는 우리 백상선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하시겠습니다.
예, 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정말 우리 그 신정희 목사님, 정말 주 안에 in Christ, 저도 그 사도 바울의 신앙을 참 좋아하는데요. 이렇게 주님 안에서 기뻐 찬송하고 또 주님 안에서 기뻐 말씀을 전하고 또 주님 안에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다는 그 사실 자체 하나만으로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이 몸된 교회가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교회를 위하여 내가 드린다 하는 그 고백처럼 우리 목사님이 이곳에 반드시 뜻하신 바가 있어서 맡긴 영혼이 있을 줄 믿습니다. 그 영혼을 주의 그 능력 안에서 목회를 하신다면 참 하나님이 놀랄만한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. 그래서 항상 생명의 말씀을 이곳에 뿌려서 정말 그 능력 아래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그 뜻하심을 이루는 직분의 목사를 주셨으니 참 이곳에서 하나님이 놀랄 은혜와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. 우리 신정희 목사님은 저하고 동기인데요. 참 이렇게 하나님이 늦게라도 부르셔서 이렇게 이 모든 주신 은혜에 우리 다 같이 참 기뻐하고 또 하나님이 놀랄 만한 은혜가 또 이게 선하신 의의 열매가 반드시 이곳에서 맺혀질 줄 믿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함께 동역하면서 우리 동서시찰장을 맡고 계신데요. 힘든 일들도 많습니다. 부족한 점도 많고 그렇습니다만은 우리가 다 이 세상에 누구도 완전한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. 우리가 그 질서 안에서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가 이 주찬양 교회와 또 우리 이 신정희 목사님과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함께 있길 축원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